안녕하세요. 시월다육입니다. 이렇게 예쁜 사랑초들도 피어 있고요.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가 이렇게 예쁜 바람개비 선인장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요, 국민이 철화들로만 제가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국민이 철화들, 국민다육 철화들입니다. 제가 지금서부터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1번입니다. 1번 홍매화 철화입니다. 홍매화 철화, 이 아이 2만원 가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제가 오늘 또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들 보시고 이렇게 그늘이 져서 이 아이는 페스티벌 철화라는 아이예요. 목대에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페스티벌 철화 이렇게 지금 많이 굳혀진 저한테 와서 한 1년 묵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25,000원 가겠습니다. 페스티벌 철화 25,000원 갈게요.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이 아이 화이트팜 철화 이렇게 지금 제가 분갈이도 다 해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팜 철화 30,000원 가겠습니다. 화이트팜 철화 이렇게 물이 지금 예쁘게 들어가고 있죠. 30,000원 갈게요. 다음은 오닉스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오닉스 철화, 오닉스 철화입니다. 이렇게 분갈이도 이미 다 돼 있어서요. 짱짱합니다. 오닉스 철화, 오닉스 철화. Y 15,000원 가겠습니다. 오닉스 철화 15,000원 갈게요. 다음은 줄리아나 철화입니다. 줄리아나 철화 이 아이는 좀 묵어서요. 지금 이렇게 물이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줄리아나 철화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아이 25,000원 가겠습니다. 5번 줄리아나 철화 25,000원 갈게요. 다음 6번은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철화. 제스타 철화. 이 아이 20,000원 갈게요. 사이즈도 지금 다 20cm 정도 이 아이 되는 아이이고요. 6번 제스타 철화 이렇게 생을 하나 딱 달고 이렇게 이쁘게 가고 있습니다. 20,000원 갈게요. 다음은 레몬로즈입니다. 레몬로즈 철화는 아주 색깔이 너무 곱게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 15,000원 가겠습니다. 모두 지금 오늘 이렇게 구성한 아이들은 모두 국민 다육이 철화들로 구성한 아이들이니까요. 그 점 이해하시고 이 아이는 홍공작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이쁜 아이죠. 홍공작 철화. 지금 목대가 우선 좋습니다. 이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좋고 이렇게 제가 오래도록 키운 아이예요. 지금 바로 농장에서 온 아이가 아니니까요. 걱정하시지 말고 좋습니다. 이 아이 25,000원 갑니다. 홍공작 철화 20cm 이상 나옵니다. 다음은 먼로 철화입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은 먼로 철화예요. 지금 이렇게 쌩얼도 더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이렇게 이 아이 15cm 분에 지금 앉아있는 아이입니다. 15cm 분에 앉아있는 먼로 철화 40,000원 가겠습니다. 아주 지금 세력이 아주 강하게 지금 퍼지고 있는 아이 한참 크고 있습니다. 40,000원 갈게요. 먼로 철화 9번이었습니다. 다음은 라피네 철화예요. 라피네 철화 이 아이가 많이 착해졌죠. 정말 비싸서 저도 함부로 드리지 못했던 아이였는데 이 아이 지금 많이 착해져서 40,000원 갑니다. 10번 이 아이도 먼로하고 사이즈가 같습니다. 15cm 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아이 라피네 철화 40,000원 가겠습니다. 라피네 철화 40,000원 갈게요. 다음은 골드잼입니다. 골드잼 너무 이쁘죠? 색깔이 지금 아주 뭐 환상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작년 여름에 그 더위에도 노지에서 끄떡 없었던 그런 강한 제가 오래도록 키운 아이예요. 이 아이 25,000원 가겠습니다. 골드잼이었습니다.
12번 을려심철화입니다. 을려심철화. 이 아이도 지금서부터 좀 물이 들을 만도 한데 아직도 퍼렇고 있네요. 다른 친구들은 지금 분해에 옮겨진 아이는 물이 좀 더 들었어요. 근데 이게 뿔분에다 놔둔 아이들은 물이 좀 늦장을 부리고 있네요. 이 아이 이렇게 연지곤지처럼 끝이 빨개지는 그런 아이인데 아직 물이 좀 덜 들었습니다. 이 아이 15,000원 갈게요. 을려심철화 15,000원 가겠습니다. 짱짱합니다. 15,000원 갈게요. 다음은 13번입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예요. 아이도 아주 불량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불량한 아이들은 그만큼 얼굴이 예뻐요. 보시면은 이렇게 물감도 예쁘고요. 이렇게 구불구불하니 모래에 묵었습니다. Y 35,000원 가겠습니다. 블랙 캐시미어 35,000원 갈게요. 다음은 커스피닷컴 철화입니다. 커스피닷컴 철화. 물이 곱게 들어있어요. 이 아이 착하게 갑니다. 이 아이는 8,000원 갈게요. 커스피닷컴 철화 8,000원 가고요. 14번, 15번입니다. 이 아이는 물이 잘 들어있어요. 15번 천대전송 철화입니다. 천대전송 철화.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어요. 끝이 빨갛게 아주 이렇게 연두빛에서 빨간 연지를 찍고 이렇게 예쁩니다. Y 14,000원 가겠습니다. 14,000원 갈게요. 다음은 빵빠레 철화입니다. 빵빠레 철화 16번. Y도 제가 오래도록 붙인 아이, 아주 지금 이렇게 잎이 아주 작아졌죠? 이렇게 굳히는 과정이 이렇게 얼굴이 작아집니다. 이 아이도 15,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20cm 가까이 나옵니다. 다음은 이 아이도 골드잼인데요. 골드잼이 두 개가 올라왔네요. 골드잼 철화 이 아이는 15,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가 작아서요. 매직 골드잼 15,000원 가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18번 윤대리 철화입니다. 윤대리 철화 생얼 이렇게 앞에 두고 뒤에서 구불구불하게 철화로 엮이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엮였어요. 10cm분에 가득 찬 윤대리 철화 15,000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아이까지 철화로 모두 준비해 보았어요. 가격도 저렴한 아이들로 대품이 아닌 그냥 중품 위주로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라피네 철화도 많이 착해졌고요. 먼로 철화도 지금 아주 탄력받아서 잘 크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홍공작 철화, 이 아이 오래 묵어서 색깔이 아주 곱습니다. 레몬로즈도 아주 색깔이 곱고요. 제스타 철화, 이 아이도 사이즈 좋은데 20,000원입니다. 줄리아나 철화 5번이었고요. 오닉스 철화 가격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오닉스였습니다. 15,000원. 화이트팜, 이 아이도 참 굳히기가 어려운 아이라서 그런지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30,000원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오래 묵은 아이, 이렇게 목대가 아주 목질화되어 있는 페스티벌 철화였고요. 홍매화 철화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예쁜 아이들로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부족함 없이 봐주셨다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